이거 편의점 파는 거잖아.
리나짱,
응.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너 한국 시장 와본 적 있어?
응. 없어. 처음에.
처음이야?
응, 응.
나 저번 달에 프로모 시장 갔는데 거기 너무 바가지 요금이 너무 심하던데?
응. 아, 그니까 요즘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유명하게 됐나 봐.
내가 만만해 보여서 그런가?
<laughs> 모르겠어.
여기는 가평 작고을 시장이 알겠어?
응, 응, 알겠어.
뭐라고?
어?
무슨 시장?
아, 가평 작고음 시장.
작고을!
작골 시장.
맛있는 게 엄청 많으니까 너는 내가 배 터져서 죽일 거야, 알았어?
응. 아, 진짜 알았어. 먹는 거 좋아하니까.
배 터져 죽을 준비해.
응, 죽을 준비 됐어. <laughs> 가자.
와, 틀이 예쁘네. 리나짱 뭐 먹고 싶어?
응. 어, 뭐 먹을까?
야, 농협 가가지고 커피 한잔 때릴래?
응.
농협 커피 어때?
<laughs> 뭐 말이야?
<laughs> 왜 이렇게 환하게 웃고 있어, 리나짱?
뭔 말인지 모르겠어서.
일본에서 춥다가 어떻게 해, 춥다고?
사무이.
사무이?
응.
감정이입해서 한번 해줘봐.
응?
너무
사무이.
사무이 까라!
있고, 있고, 있고.
이코, 사무이 까라, 이코.
응. 아, 좋아.
쿠리, 유쿠리.
응.
여기 옛날 총각도 있고요. 여기가 맛집의 거리래.
응. 음.
닭발. 칼국수 좋아해, 리나짱?
어, 좋아하지.
원래 시장에 와서는 뭐 칼국수라든지 뭐 팥죽 이런 게 맛있거든.
응. 응. 나 진짜 팥죽도 먹어본 적이 없어.
칼국수를 먹어본 적 있을 거 아니야.
있어.
그렇다면 우리 칼국수 한번 먹을까? 날씨도 추우니까.
응, 좋아. 따뜻한 거 먹고 싶다.
배달의 민족에 있는 칼국수 배달시켜 먹는 그런 맛이 아닌 한국 전통시장의 칼국수의 맛 한번 먹어보자고, 오케이?
응. 응. 응, 좋아.
가봅시다. 아, 춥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아, 좋아.
와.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래 리나짱 이런 데 오면 가장 맨 위에 있는 메뉴를 먹어야 돼요. 그게 그렇지.
위에 있는 거?
그것이 바로 가장 자신 있는 메뉴고.
음. 아, 진짜?
그럼 응심이 메밀칼국수 하나랑 그냥 메밀칼국수 하나 이렇게 좀 부탁드릴게요.
음.
예. 채나물 조금, 열무김치 조금 넣고 초장을 조금 뿌려서 조금 배를 채우시고 그다음에 이제 국수가 나와요.
네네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나왔다. 리나짱. 아, 감사합니다.
어,
제 거가 뭐죠, 사장님? 제 거가?
네.
내 거는 그냥 칼국수고요. 리나짱은 응심이 칼국수.
이게 음식인가? 위에 있는 거?
응심이 감자가 들었네, 그치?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찍으러 왔는데요, 사장님. 좀 이따가 그 어떤 그 여자아이 친구 한 명 데리고 올 거예요.
네, 네.
두 개를 시킬 거거든요, 칼국수를.
네.
제 거는 맛있게 해주시고 하나는 이거 혹시 이걸로 국물 좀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
네.
그거를 속아가지고 이걸로 하나는 이걸로 해가지고 이거를 제 지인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제 지인한테 국물 주시고. 어때요, 리나짱? 맛있어 보여?
어, 너무 맛있어 보여.
와, 또 뭐.
나 아침도 안 먹고 왔어.
어?
아침도 안 먹고 왔어.
아침도 안 먹고 왔어? 많이 먹으려고?
응, 맞아.
오케이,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국물 한번. 아, 이거다.
맛있어?
와. 어때?
따뜻해.
따뜻해?
응.
맛은?
응, 맛있어.
맛있어?
응.
확실해?
너무 따뜻해.
그냥 좀 한번 국물 먹어봐도 돼?
응? 응, 먹어봐봐.
국물 먹어봐도 돼?
다른 거잖아.
아, 음식 국물 색깔 좀 틀려. 국물 색깔이.
그니까.
내 거 먹어봐, 니가.
먹어봐도 돼?
먹어, 먹어봐. 와.
진하네, 뭔가. 어, 너무 맛있는데?
맛있지?
엄청 다른데?
맛이 좀 다르네, 그치?
어, 너무, 너무 맛있다.
좀 진하지?
어, 너무 진하.
좀 진하지?
어, 너무 내 스타일이랑 너무 맛있어.
그치? 이것도 맛은 있는데 약간
응. 나 이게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맛있는 것 같아?
내 스타일이야.
아, 진짜?
응. 오빠 이쪽이 좋아?
아니?
나 이쪽.
여기 설탕을 좀 뭐 잘못 넣었나? 좀 달지?
응, 응, 응.
그치? 아, 술 잘 먹어, 리나짱.
응, 맛있어. 행복해.
오케이.
<laughs>
응. 이거 내 거. 왜 내 거 먹어, 니거 안 먹고.
난 진짜 이거 맛있어.
아, 이게 네 스타일이야? 맞아.
응, 한입 따자.
아, 그래, 먹어, 먹어.
응, 맛있어.
어때?
응, 응. 응,
<laughs>
교환할래?
응?
교환할래?
아, 진짜 이게 네 스타일이야? 응, 교환해 그럼.
응, 진짜?
응, 먹던 건데 괜찮아?
난 이미 먹었잖아.
응. 오케이, 오케이. 리나짱 크리스마스 때 뭐해?
크리스마스?
응. 와사비, 앵무새랑.
와사비랑 둘이 있으려고. 응, 앵무새랑.
나도 수컷 새 한 명 데리고 갈 테니까 수컷 새 한 마리 데리고 갈게.
뭐라고? 응, 응, 응.
암컷 새 와사비. 나 수컷 새 해가지고 넷이서 2대2로 저기 닭갈비라도 좀 먹으러 올까?
<laughs> 닭갈비?
와사비랑 너랑 나랑 수컷 새.
수컷의 이름 뭔?
초장. 사장님 죄송한데 이거 육수 좀만 더 주세요. 좀 쪼그라들어가지고 육수 좀 더 주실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돼요.
아,
정말이야?
육수 나왔습니다.
이게 육수. 예. 감사합니다.
정말이에요? 이거 뭐야?
육수잖아, 육수.
아, 응?
왜?
이거 편의점 파는 거잖아.
아니 나 너 처음에 이거 못 느꼈어. <laughs>
뭔 말이야? 이게 편의점, 응?
이걸 네 거였잖아.
응. 아, 그러네.
처음에 먹었을 때 <laughs> 아니 이게 이거야 이거.
이 육수야?
이 육수로 네 거가 나온 거야. <laughs> 너도 못 느꼈어 리나짱?
아, 그래서 이게 맛있더라.
미리 짰거든 사장님이랑. 아, 사실 스프도 맛있네요. 이게 라면 스프인데도 맛있는데, 물론 이걸 따라올 순 없지만 리나짱 반응이 살짝 너는 뭐야 나 이럴 아 그게 안 되는구나. 확실히 이게 편의점 라면도 맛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훨씬 맛있잖아.
이거는 그냥 집에서 못 만든 맛. 응. 뭐 진짜 내 스타일.
근데 아, 아싸리 소금 많이 넣어가지고 짜게 할 걸 그랬다. 아싸리. 근데 아, 리나짱 다 먹었네.
<laughs> 다 먹었어.
맛있다가 일본말로 뭐야?
오이시.
<laughs> 한 번 더.
오이시.
시작.
여러분, 가평 한 번 더. <laughs> 여러분, 가평 잣고을 시장 와서 한번 드셔보세요.
오, 잘 먹네.
<laughs>